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오 절 말씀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라는 말씀 중심으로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는 말씀으로 같이 성탄절 아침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까지 오게 됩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예루살렘에 헤롯 임금이 있는 궁에서 왕이 태어난다고 생각하겠지만은 동방 박사와 인간의 생각과 다르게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에 따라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에브라다야 너는 작은 마을이 아니다. 이스라엘 다스리는 목자가 너에게서 나온다. 베들레헴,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의 떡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하신 말씀이 성취되는데, 이 헤롯이 이 동방 박사들에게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면, 베들레헴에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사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서 죽이려고 헤롯이 그렇게 했습니다. 헤롯은 자기의 왕권에 대하여 위협받는다 그러면 가차없이 식구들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속담이 헤롯의 집안에 태어나는 것보다 돼지 새끼로 태어나는 것이 낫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헤롯이 그렇게 말을 했지만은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마태복음 이 장 십이 절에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자기들의 귀로 귀한 길 여정을 맡겼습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헤롯이 그렇게 말했지만은 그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들의 귀한 길을 맡겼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우리가 이 박사들이 타고 온 이동수단이 낙타입니다. 우리 맡기다는 이 히브리어는 갈랄, 그래서 첫 글자가 낙타, 두 번째 글자가 말뚝이라는 라메드, 또 한 번 더 라메드가 있습니다. 끼멜, 라메드, 라메드.
낙타가 제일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이 말뚝 두 개가 나옵니다. 이게 맡기다는 것이. 낙타가 고삐를 주인에게 맡기면 주인이 이 말뚝에 매든 저 말뚝에 매든 주인에게 맡기는 것이. 중간에 걸어가는데 절대로 잡아먹지 않습니다. 주인이. 힘들고 그랬지만 그 고삐를 주인에게 맡기면 나중에 쉴만한 곳에 가서 반드시 주인은 물을 마시게 하고 쉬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낙타와 주인과의 관계로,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에게 우리의 여정도 그냥 믿고 맡기라는 것이. 그러면 오늘 그가 내 마음에 아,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맡기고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아싸라는 것인데 이것은 목수가 나무를 다듬어서 만들다라는 뜻입니다. 일반인들은 나무를 다듬는 것보다 전문 나무를 다듬는 목수는 훨씬 더 잘 완성미를 가져오게 합니다. 그렇듯이 하나님께 맡기면 우리가 어설프게 우리 손으로 하는 것보다 완벽하신 하나님이 목수가 멍에를 쉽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주님이 완벽하게 해 주신다는 것이. 우리는 그래서 이 맡기는 믿음, 이게 바른 신앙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맡기는 삶은 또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인데요. 우리가 주변에 이제 여러 가지 참지 못하는 일들이 생길 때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나님 바라보는 것보다 내 자신 속에서 들끓는 이제 그런 어, 마음의 충동 때문에 안식이나 평강을 누리지 못할 때가 많지요. 그래서 일 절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이 불평이라는 이 단어 하라라고 하는 것은 분노로 후끈 그냥 달아오른다. 분함 때문에 그냥 속에 이렇게 그냥 그 용암이 분출하기 직전까지, 폭발하기 직전까지 내 속에 그 뜨거움이 후끈 달아오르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 시기하지 말라고. 이유는 풀과 같이 이 풀은 이제 금방 싹이 돋아나는 그런 상태인데요. 속히 뱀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우리가 이렇게 악인이 언제 있었는가 할 정도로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 에무나에서 그의 신실하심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하나님은 언젠가 꼭 잘해 주실 것이다. 이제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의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오실 때에 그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하나님이 언젠가 이 로마의 압제와 그리고 예루살렘의 헤롯 임금과 여러 어, 잘못되어가는 유대 종교인들, 그런 자들 때문에 불평하고 그러지 않고 하나님은 언젠가 우리에게 꼭 약속하신 대로 선하심으로 우리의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아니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이제 기도하는 시몬이라는 사람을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에무나, 성실하심을 식물로 먹거리로 삼는 자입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았더니. 우리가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우리가 의지해야 되는데 마음에 분노, 불평 뭐 이런 것이 막 끓어오를 때에 문제는 그때의 마귀가 틈을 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죄 짓는 자리까지 나가지 말라는 분함이 있지요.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 감정이 악을 도모하고 죄를 갖다가 만들려고 온갖 그냥 일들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려고 그래요. 그럴 때에 거기까지 이르지 말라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우리가 저녁 시간은 안식을 누려야 하는데 그 안식을 누려야 할 시간에 마음에 계속해서 이런 불평이 막 용암처럼 들끓고 분노가, 분노 열기가 후끈거리고 그렇게 될 때에 마귀가 틈탄다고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먹을거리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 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오늘 성탄절 아침에 이 축복들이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한 분 계시는 것만으로도 기뻐하는 믿음. 그래서 하박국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말씀을 들은 하박국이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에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어도 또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져도 하나님이 없는 사람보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장하시고 이끌어가시는 하나님 한 분을 모시는 자는 더 큰 복된 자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기뻐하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믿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요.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사람이 마음으로 여러 가지 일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고 말씀하세요. 불평과 원망 이런 것이 마음에 막 후끈후끈 달아오르면 마귀가 틈을 탑니다. 그러나 오늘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 믿음을 갖는 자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면서 마귀의 덫에 걸리지 않습니다. 분노에 휩싸이고 죄에게 우리 자신을 드리지 않습니다. 불의의 무기로 쓰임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면 육 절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감춰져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이 드러내세요. 그래서 하박국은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내가 기뻐하리라고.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햇빛같이 드러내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성탄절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어두움에서 죄와 사망의 늪에서 건져내셔서 자기 백성을 이렇게 높은 곳에 세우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은혜를 꼭 기억하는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자꾸 우리가 악에게 발이 수렁에 빠지듯이 빠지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 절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을 땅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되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의 모든 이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다 주께 나온다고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 오신 이 아침에 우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분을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는 은혜가 있음을 믿는 믿음으로 아침에 말씀과 함께 묵상이 있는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라는 말씀.
우리가 동방박사의 손에 이끌려서 낙타가 이끌림 받아서 아기 예수님께 오고, 또 동방박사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림 받아서 자기의 고국으로 편안하게 돌아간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도 우리 모든 것을 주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고 성탄절 아침에 이 말씀을 잘 상고하는 아침 되도록 성령 도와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